안녕하세요. This is Mark Peterson with the Frog Outside the Well Research Center, and today I want to look at Crash Landing on You with a specialist from North Korea, 탈북자. 여기 제 손님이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 지금 미국에 계시는 탈북자이신데, 제이크 킴이라고 합니다. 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제이크 킴이라고 하고요. 지금 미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북놈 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북놈 TV도 보시고 아주 재미있는 거 많이 나오는데, 근데 오늘 제가 사랑의 불시착, 미국말로 Crash Landing on You 아주 아주 재밌게 봤는데,
감사합니다. 한국의 북한 관련된 영화들이 꽤 많거든요, 요새는.
네,
탈북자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까지에 있었던 영화보다 이 드라마는 굉장히 사실적인 실제 모습을 가장 잘 반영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몇 가지 상의를 좀 하고 싶어요.
네. 네.
첫 번째는 그 기차 탈 때, 제 듣기에는 이북의 기차가 아주 엉터리래요.
<laughs> 네. 네.
시간을 또 안 지키고, 또 가다가 전기가 나가면은 좀 멈추고, 1시간 아니에요.
네.
4시간, 8시간, 12시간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화에 사람이 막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참 신기하대요.
네.
진짜입니까?
네. 진짜입니다. 네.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퍼스널 스토리인데, 제가 여자친구와 연애할 때 여자친구네 집에 방문을 하면서 이제 기차를 타고 가랬는데 기차가 선 거예요.
네.
근데 사실 그 드라마에서는 기차가 벌판에 서잖아요. 그래서 막 뭘 팔러 오는 사람들도 있고 밥도 사 먹을 수 있고 뭐 나무도 살 수 있고 하는데, 저는 그때 산속에 기차가 섰어요.
사람 없어요.
팔러 나오는 사람도 없고 그 주변에는 민가가 없어요. 며칠을 가니까 이제 몸도 씻어야 되고 세수도 해야 되고 기차에서 내려가지고 산에 물이 흐르잖아요. 그래서 손이랑 씻고 세수랑 하고 돌아보니까 기차가 없는 거예요.
몇 시간 아니고,
네, 보통은 몇 시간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떠나버린 거예요.
어떻게,
사실 그때 굉장히 겁났어요. 왜냐면 산속에서 날은 어두워지는데 날이 추운데,
기후가 언제 겨울에요?
그때가 겨울 시작할 때거든요. 겨울 시작할 추운데 북한의 날씨도 춥거니야.
춥겠네. 네.
산속엔 더 춥잖아요.
이거 죽을 지경이야.
굉장히 공포, 얼어 죽겠구나.
어떻게 했어요? 어디 마을이나 뭐도 없고.
마을도 없어요. 그냥 산속이니까.
아이고, 어떻게 했지?
그래서 뭐 뛰다 보면은 기차역이 나오겠지 하고 그냥 무작정 뛰었어요.
어디 있겠지. 네.
그렇게 한 1시간 뛰었는데, 그렇죠.
무슨 마라톤 비슷하게.
마라톤이죠.
뛰다가 앞에 기차 그 끝에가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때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아, 멀리 못 가고.
기차가 가다가 또 선 거예요. <laughs> 얼마 못 가고.
<laughs> 어,
네, 그래서 다행히 한 1시간 반 정도 뛰다가 다시 그 놓쳐버린 기차를 다시 타고 이제 여자친구네 집에 방문을 할 수 있었어요.
네. 음,
그때 사실 그 기차를 놓쳐버렸으면은 사실 큰일 날 수도 있었어요.
그래요.
네. 근데 그 드라마에서는 사람들이 막 뭘 팔러 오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여행을 떠날 때면은 보통 기차가 그렇게 일주일 이상씩 가니까 이제 주먹밥을 준비를 해가지고 가는데, 근데 그것도 2, 3일이면 다 없어져 버리니까.
준비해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기차가 어떤 벌판이나 어떤 민가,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 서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몰려오는 거예요.
네. 비싸게 팔겠네.
완전 비싸죠.
그래요.
거기서 뭐 그냥 부르는 게 가격이에요. 막 감자, 고구마 다 가져오는데 그냥 막 한 알에 얼마, 굉장히 비싸요.
어, 물.
씻을 수 있는 세수물도 팔아요. 한 바가지 얼마.
아, 그래, 그래요.
네?
<laughs> 짓을 하고.
<laughs> 네네.
<laughs> 그러니까 그 영화에 그것은 아주 진담이네.
아, 그건 진짜 리얼 스토리예요.
리얼리.
네, 진짜.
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진짜 그 감동을 받았어요. 작가분들이 굉장히 고생을 했구나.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부분들을 표현을 했다라는 걸, 네, 느낄 수 있어요.
음, 그렇구나. 저 둘째 관계는 좀 비슷한 건데, 역시 전기 잘 오지는 않다는 것이 그 냉장고.
네.
냉장고는 냉장고로 아니하고 <laughs> 책 서랍으로 썼던데.
네. 아, 저는 그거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희 집이 그랬거든요. 그리고,
놀란 것은 정확하다는 거예요.
예. 종막이, 그걸 종막이 표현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북한에서 유행이 되고 있는 줄은 몰랐어요.
어,
전 저희 집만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래요?
네, 저희 집만 그 냉장고를 책꽂이로, 책장으로 쓰고 있는 줄 저희 집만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다른 집에도 전기가 안 오면은 냉장고가 소용없잖아요.
네. 근데 그 드라마에 나오는 거 보니까 다른 집도 그렇게 했다는 거잖아요. 다른 탈북자들도 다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구나. 아, 그래.
네, 저희 집에도 그 일본 중고 제품, 네, 그 냉장고가 있었는데 전기가 안 오니까 못 써요.
음, 못 써.
그래도 사람들이 산단 말이에요. 왜냐면 보여주기 위해서.
또한 수도물 영화에 이북 팀 서울에 와가지고 네, 물이 따뜻하게 나오는 거 좀 전기 항상 있는 거 좀 놀랐어요.
네. 네, 네, 네. 북한 군인들이 이제 서울에 왔을 때요. 네네. 아, 그건 처음에 탈북자가 그거를 보면은요, 이건 진짜 매직이에요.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네. 왜냐면 북한 모든 집에는 다 물탱크가 있어요. 굉장히 큰 물탱크가 화장실에.
그래요?
네, 그건 필수예요. 왜냐면 물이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이 정도 나오거든요.
물이 올 때 잡아야 돼.
네, 그때 저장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
그거를 또 다음번 물 줄 때까지 포서 써야 되는 거죠.
이건 제 재미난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제가 처음에 탈북을 했을 때 밤에 이제 탈북을 했단 말이에요. 중국에 넘어왔죠.
네.
탈북하면서 막 강이랑 건너고 했으니까 이제 막 몸이 더러워서 씻으려고 화장실 들어갔어요.
예, 예. 예, 그래. 네, 네.
샤워 좀 하겠다고. 사실 샤워 해본 적이 없어요. 다 그 물을 퍼서 이렇게 몸을 씻지 샤워.
예, 예. 옛날 목욕탕처럼.
예. 그래서 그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물 탱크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음, 음,
거기서 한 5분을 찾았어요. 어디에 물이 있나 막 찾고 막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다시 나가서 브로커한테 얘기를 했어요. 나 좀 씻고 싶은데 물 탱크가 어디에 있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브로커가 들어오더니 벽에 쭉 돌려주는데 물이 샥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샤워기에서.
놀랐어요?
놀랬죠. 이거 처음에는, 지금은 저희가 이런 생활에 익숙이 돼서 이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받아들여지는데, 처음에는 벽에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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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탱크도 없이.
예.
이건 진짜 매직인 거예요. 어디서 물이 나와 막 찾아보고 막.
<laughs>
네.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탈북자들이 한국에 와서 24시간 더운 물 찬물 나오는 거.
음.
야, 이건 진짜, 이건 환상이에요, 환상.
제가 아주 질문 많은데, 근데 하나는 마을에 세리가 처음 여기 올 때, 그 마을에 아주머니들, 그 책임 아주머니 있었잖아요.
응. 네. 네. 네, 네. 네.
뭐지?
아, 인민반장 말씀하시는 거.
이민반장, 네, 이민반장.
<laughs>
이민반장은 어떻게 선거로 뽑는 거예요?
아유, 선거 없죠, 북한에.
음,
주민센터에서 그냥 누구누구 너 인민반장 해 그러면 하는 거예요. 당에 좀 충실한 사람으로.
그래. 음, 음, 음.
네.
그런 사람은 안 좋은 일 있을 때 보고를 해야 되죠.
네. 그렇죠. 사실 그 인민반장의 역할이라는 게 이제 감시하는 거거든요.
음, 음,
감시하는 건데 그 사람들이 모든 걸 다 보고하는 건 아니에요.
음.
왜냐면 이제 한 동네 사람이잖아.
그래, 그러니까, 네,
네. 계속 이제 한 동네 살아왔고, 예를 들어서 그때 인민반장이 그 밥솥을 찾아내잖아요.
네, 네,
근데 이런 거는 보고를 안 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만약에 뭐 어떤 큰 뭐 간첩 행위라든지 뭐 반정부 어떤 그런 계획, 뭐 음모라든지 이런 것을 인민반장이 발견을 하면 이건 보고를 해요.
네, 네, 음,
이런 뭐 먹고 살기 위해서 뭐 좀 하는 거 이런 거는 좀 눈 감아주는데 어떤 반정부 활동 뭐 이런 거 좀 심각하다 생각되는 거, 정치적으로 좀 심각하다 생각되는 건 보고를 해야 되죠.
네. 또 보고를 안 하면, 있는 거 있으면은 다른 사람 발견해가지고 시민반장을 아쇼나? 너도 책임 있다.
아, 당연하죠.
하지 않겠어요?
만약 그 이민반에 누가 탈북을 했다.
네,
그러면 그 이민반장도 가서 이제 너 알았니 몰랐니?
음, 네.
이런 걸 이제 조서도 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도청하는 거.
아, 네.
그 영화에 이 도청이 아주 아주 중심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그 도청하는 사람, 뭐 쥐라고 했어요.
음, 네. 귀때기?
예, 쥐대기. 아, 귀때기, 귀때기.
귀때기. 예, 귀때기.
예, 귀때기라고. 근데 사람이 결국은 착한 사람이에요.
그쵸.
근데 그 영화에는 누구지? 정철강.
아, 저철광.
조철강.
예.
조철강. 그 사람이 아주 아주 악한 놈이잖아요. 좀 점수부터. 근데 그 도청하는 사람은 그 나중에 좋은 사람 됐었어요.
아, 대단해요, 그 사람.
도청은 두 가지 있다고 생각한다.
네, 네.
하나는 남의 집에서 또 호텔 방에서 이렇게 좀 모르게 하는 마이크로폰.
음, 음,
또 하나는 전화.
네.
전화를 전혀 못 믿죠.
아, 전혀 못 믿죠. 일단은 호텔에는 좀 특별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호텔엔 무조건 도청 장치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확실하게 믿어요, 그렇게.
네.
호텔은 특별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서 뭐 도청한 거, 네.
그쵸. 예, 예, 예.
그 영화에는 호텔에 들어갈 때는 모기 모기 다 봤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있나.
네.
전화 걸 때는 서로 상대방의 이름을 안 쓴다고 들었는데.
네. 저도 이제 제가 먼저 탈북을 했고, 2년 후에 이제 제 와이프를 데려왔는데, 이야기를 할 때 누구야라고 이름을 안 불러요. 왜냐면 그게 다 도청이 되니까 제가 만약 특정한 이름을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그 도청에 대해서 누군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무조건 다 도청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냥 무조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안전하죠. 네, 무조건.
예, 그래.
그래야지 조심을 하니까.
예.
네.
하여튼 그 영화가 여러 면으로 좀 재밌었는데 오늘 진짜 탈북자이신 <laughs> 제이킴 오셔서 여러분 그분의 채널도 이북놈 TV 하신 건데 이것으로 우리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 기회에도 만납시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